그럼 두 번째 질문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이 목이 마를 때 정말 생명수를 마십니까? 예, 생명수를 받아본 적도 없고 마셔본 적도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 목이 마르고 생명수가 필요한데 하나님이 정말 생명수를 주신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생명수를 주시냐고 묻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거 저런 거 다 해봤지만 결국은 안 주시더라라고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적당히 포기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생명수의 샘을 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이기는 자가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이와 비슷한 말씀이 이사야서 오십오 장에도 있습니다. 네, 하나님이 정말 어렵고 힘든 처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내게로 와서 값없이 내가 주는 모든 것을 물과 우유를 마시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예, 거기에 결과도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은 목마를 때 내게로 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 알겠습니다. 아, 앞으로 제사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율법을 더 암송하고 더 묵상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질문은 이겁니다. 내가 누구냐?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나는 출애굽의 하나님이요. 내가 모세의 하나님이다. 내 얼굴을 봐라. 내가 행한 일을 봐라. 내가 누군지를 보고 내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할지를 그 언약의 말을 들으라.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목이 마를 때에는 생명수를 주시는 예수를 찾아야 합니다. 예수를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사야서 오십오 장의 말씀, 하나님께로 오라라고 하는 말씀은 지금 우리에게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바라보라 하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를 바라보라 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은 예수를 바라본다라고 하는 게 추상적이고 종교적인 언어로 들리십니까? 아니면 아주 현실적으로 들리십니까? 네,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갈 줄 모르는 성도들이 너무너무 많다. 죄인들이 자기 믿음에 관하여 골똘히 생각하느라고 예수 앞에 나아가지 않는다. 어떤 성도들은 믿음이 없다고 하는 것을 한탄하면서 그 믿음을 위해서 많은 것을 하는데 정작 예수를 바라보지는 않는다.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고민하다가 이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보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니까 낙심하고 방황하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도 참 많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러면 자기는 할 것 다 했는데 결국은 하나님이 안 주시더라. 하나님은 우리가 달라고 하지 않아도 그냥 주시는 분인데 우리는 달라고 해도 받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성경의 말씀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생명수의 샘에서 생명수를 마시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예수께 나아오라는 겁니다. 예수를 바라보라는 것이죠. 예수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라. 정말 예수 안에는 신성의 충만이 있죠. 오직 하나님이 오직 예수로만 육체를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생각하고 예수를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면하는 거예요. 그죠? 자, 지금 예수를 생각하고 예수를 바라보세요. 그 예수 안에 뭐가 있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행동, 죽음과 부활과 그리고 언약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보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대면하는 겁니다. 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함을 대면하는 거죠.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기 것으로 삼으시는 그분의 정말 충실한 행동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분의 신실하심과 그분의 참되심이 우리에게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새하늘과 새 땅을 이미 보여주고 있죠. 그분의 이름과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행동이 우리에게 오늘도 믿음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예수를 바라보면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냐? 너 나 믿냐? 여러분 믿습니까? 안 믿을 수가 없잖아요. <laughs> 어떻게 그분을 안 믿어요? 아, 그분을 알고 그분에 관한 말씀을 듣는다고 하는 것은 그분을 믿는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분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고 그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신다고 하는 것을 내가 믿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부활하신 예수 안에서 나에게 첫째 부활의 소망을 주신 거거든요. 그 첫째 부활의 소망은 새하늘과 새 땅으로 완성되는 부활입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서의, 갈라디아서가 아니고 히브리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갈라디아서에서는 믿음이 왔다고 했고 히브리서에서는 믿음의 대상이요 믿음의 원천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한 믿음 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분의 이름과 행동이 우리로 하여금 그분을 믿게 해요. 여러분 저를 믿으시죠? <laughs> 왜 믿습니까? 제가 훌륭하니까. 왜 우리가 예수 믿습니까? 예수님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의 이름과 그분의 행동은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그분의 부활이, 그분의 하늘 보좌가 우리의 영원한 미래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수의 샘을 주셨는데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 안에 생명수가 철철 흘러넘치는 거거든요. 바라보고 있으면 믿음이 오고 소망이 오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생명수의 샘에서 생명수의 물, 믿음과 소망을 마시려고 그분을 굳게 붙잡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캄캄해도, 내 기분이 아무리 우울해도, 지금 당장이라도 내 인생이 끝날 것 같더라도 그 생명수의 샘 되신 예수를 놓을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그 생명수의 샘에서 믿음을 마셔야 되고 소망을 마셔야 됩니다. 그 이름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배우는 겁니다. 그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루신 모든 일을 보고 듣고 아멘합니다. 그 그리스도의 부활 안에서 내게 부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함을 봅니다. 그래서 나는 그분을 나의 소망이라고 나의 빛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생명수의 샘에서 흘러넘치는 것이 믿음이요 소망이요 빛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 일 장의 그 어떤 서론의 마지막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예수를 생각할 때마다 진리와 은혜가 충만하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수의 샘을 주신 겁니다. 그 예수 안에, 그 예수 안에 생명수가 펑펑 흘러넘치는 거 있죠. 정말 우리가 예수를 보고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값없이 주시는 생명수의 샘에서 믿음과 소망을 퍼마시는 거예요. 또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달려갈 길 다 달려가기까지 내가 믿음, 그것을 지켰다. 또 베드로 사도의 이 말씀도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 세상 그 어떤 정금보다 귀한 것이 믿음이다. 그 믿음은 바로 예수입니다. 믿음의 대상이요 믿음의 원천입니다. 이렇게 믿음을 지키고 소망을 지킨다는 것은 바로 예수를 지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를 이 땅에서 씨에스 루이스가 우리에게 이야기한 대로 우리로 하여금 위대하고 창의적인 일을 하게 합니다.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인내하게 하고 견디게 하고 참게 하고 기다리게 합니다. 정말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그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수의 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서 이기는 자가 됩니다. 우리는 팔 절에 있는 지금 이 사람들하고 우리가 똑같은 사람들이거든. 수시로 낙심하고 수시로 한탄하고 수시로 회의에 빠져버리죠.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두려워하고 내 목숨을 두려워하죠. 정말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건 그냥 어, 서류상이고 아, 실제로는 전혀 안 믿고 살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아까 이제 스펄전 목사님 말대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그 믿음에 대해서 고민하느라고 하나님을 찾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 말 할 때는 굉장히 또 정직한 척해요, 사람들이 또. 하, 내가 믿음이 없는 것 같다. 정말 내가 이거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된다. 정말 이런 것도 해봤고 저런 것도 해봤는데 안 되더라. 이거 스펄전 목사님이 안타까워하시다. 시죠. 정말 모든 걸 다 하면서 하나님을 대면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뭔가 영적인 이야기를 좋아하고 자기를 끼를 개량하고 발전시키는 쪽의 이야기는 되게 좋아합니다. 그러면서도 죄를 죽여야 한다. 죄를 죽이기만 하면 뭔가 다 될 것처럼. 예, 우리는 사람들이 듣거나 말거나 예수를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각자가 깨달은 성경 철학을 전하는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아, 잘하거나 못하거나 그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정말 그것이 생명수의 샘으로 보이면 우리가 어떤, 어떤 상황에서도 내 모든 의지와 내 모든 힘을 다해서 그 생명수의 샘에서 믿음을 퍼마시고 소망을 퍼마십니다. 뭐 이상한 은혜를 말하는 사람들은 갑자기 이렇게 어, 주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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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안 주시는군요. 아, 그걸로 끝나요. 무슨 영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깨달음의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이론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미 오셨어요. 믿음이 왔어요. 생명수의 샘이 왔습니다. 우리에게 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기분 속에 있든지 간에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믿음을 퍼마시라는 거예요. 어떻게 마시는가? 아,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미 주셨잖아요. 주신 것이 보이면 그냥 마십니다. 그걸 부인하니까, 예수를 부인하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정말 예수를 믿는다는 것, 예수 안에 무엇이 있는가? 예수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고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생명수를 마시는 겁니다.